자, 지난번 거는 어떻게 짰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둘의 차이점을 좀 더 한번 살펴볼게요. 짜는 건 똑같죠? 그냥 이렇게 계속 몇 개는 상관없어요. 3, 5, 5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계속 둘러서 짜주시되 50원짜리 동전만하게만 짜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아까는 쉬운 거였고 이번은 지난 영상 같이 짠 거예요. 자, 하나, 두 번, 하나, 둘, 셋. 꽃잎의 개수가 좀 많아졌다라는 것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하나짜리와 세 잎짜리가 있으니까 여기는 두 잎. 하나와 두 잎이 있으니까 여기는 세 잎. 두 잎과 세 잎이 있으니까 여기는 하나. 없는 거 찾아서 짜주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여기 하나, 나는 여기 둘, 여기 셋. 그럼 하나와 셋이니까 둘. 하나와 둘이니까 하나, 둘, 셋. 자, 둘과 셋이니까 하나. 자, 느낌이 여기까지 짰는데 어때요? 얘가 훨씬 풍성한 느낌이 들죠? 풍성하고 라넌 같은 경우는 꽃잎이 많잖아요. 그거를 표현해 주려고 한 번 짜지 않고, 한 번 짤 때 한 잎 짜지 않고 여러 잎을 짜서 겹쳐서 짠 것 뿐이라는 거예요. 얘랑 얘의 차이점은, 자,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폈죠? 기둥 짜주시고 한 잎, 기둥 짜주시고 두 잎, 기둥 짜주시고 세 잎. 그리고 또 여기는 두 잎. 왜냐면 한 잎과 세 잎 사이니깐요. 여기는 한 잎과 어디 보이냐? 한 잎과 두 잎 사이네요. 그러니까 세 잎. 자, 두 잎하고 세 잎 사이니까 한 잎. 이런 식으로 짜주시면 지금 파이핑이 훨씬 많아서 풍성해 보인다라는 거.
자, 위에서 그럼 균형이 맞는지를 좀 보면서 더 보완을 해볼게요. 자, 이쪽 부분 같은 경우나 이런 부분은 지금 동그랗게 안 보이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데에는 좀 더 짜주시고, 여기도 좀 더 짜주시고, 그리고 C자로도 짜주시고, 지금 앙금이 거의 없어서 제가 쥐어 짜서 조금 애들이 이렇게 지글지글 거릴 수 있는데 라넌은 최대한 지글지글 거리지 않게 짜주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거의 없어서 이렇게 <laughs> 짜고 있어요. 이건 C자예요. 이렇게 무거워서 잘 안 보이실, 이렇게 하니까 C자예요. C자 보이시죠? C. 네, 그러니까 안쪽에서 들어왔다가 핸들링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쪽에서 들어왔다가 핸들링 이렇게. 그리고 또 좀 봐가면서 짜볼게요. 그래서 여기 살짝 밑에서도 조금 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되니까 굉장히 풍성한 라넌이 만들어졌네요. 자, 기초 마지막 시간에 제가 다뤄드리는 라넌이에요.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이 어떠한 형태가 이해가 가시면 이렇게 한 번 짤 때 두 번, 세 번 연달아 짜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렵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버전이 제가 오늘 올려드리는 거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이렇게만 짜도 예뻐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를 연습해 주세요. 좀 쉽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고, 라넌 짤 때나 모든 조금 ip사귀를 짤 때 가장 주의하실 점은 얘가 붙어야지 돼요. 여기만, 여기만. 간혹가다 이렇게 붙여서 짜시는 분들 있어요. 그럼 안 나와요. ip사귀가 펼쳐져야 돼요. 이만큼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ip사귀가 죄다 다 오밀조밀 붙어가지고 기둥에 붙어서 ip사귀 꽃잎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런 분들의 전형적인 파이핑 하는 거 한번 그것만 제가 살짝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이 꼭지점 여기가 닿아서 쑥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야지 된다라는 거. 머리가 닿아서 이렇게 짜면 훨씬 줄어드는 거야. 한 반 정도가 차이가 나죠.
그래서 선생님 이상해요. 저는 꽃만 피웠다 하면 여기는 맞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풍성하지가 않고 가분수처럼 여기만 크다니깐요. 여기 보이고 뒤에 날개들이 얘네들이 꽃잎들이 안 살아요. 이러시는 분들 대부분이 머리를 대고 짜세요. 머리 대지 말고 어디를 대셔라? 엉덩이 요 끝에만 대서 짜는데 끝에만 대서 이렇게 살짝 짜면 다 뒤로 넘어가요. 꾹 꾹 찔러서 제대로 힘있게 적어도 이만큼은 들어가야지 돼요. 그러니까 이만큼, 요만큼, 팁에 한 3분의 1, 과장되게 말하면 3분의 1이고 조금 적게면 4분의 1 정도는 기둥 부분에 들어갔다가 쭉 당기면서 짜주셔야지 이렇게 아이들이 튼튼하게 잘 서 있는다라는 거예요. 자, 두 개의 차이점이 조금 보이시죠? 간단한 버전, 좀 쉬운 버전도 충분히 예쁘다라는 거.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한번 천천히 파이핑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쁜 라넌 피워보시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